안녕하세요. 정보알림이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농협, 새마을금고, 신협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의 소중한 재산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올해에만 벌써 6천 개가 넘는 계좌가 금융사기에 연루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혹시 이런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나는 조심하니까 괜찮겠지. 우리 동네 농협은 안전하겠지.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실은 다릅니다. 오히려 시중은행보다 농협이나 새마을금고 같은 상호금융 계좌가 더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정부에서 중요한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농협과 새마을금고 계좌를 가진 분들이 반드시 확인해야 할 두 가지 정부 공지와 곧 시행될 새로운 보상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 계좌가 안전한지 직접 확인하는 방법과 혹시 모를 피해를 당했을 때 보상받을 수 있는 새로운 제도에 대해 정확히 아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좋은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자, 그럼 먼저 현재 어떤 상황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단 8개월 동안 금융사기에 연루된 계좌가 무려 2만 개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새마을금고, 신협 같은 상호금융 계좌가 6천 개가 넘었고요. 단위 농협에서만 3,700개가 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국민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처럼 큰 시중은행들은 수천만 명이 이용하시잖아요. 그런데 동네 농협이나 새마을금고는 그보다 이용하는 분들이 훨씬 적습니다. 그런데 사기에 당한 계좌 숫자는 비슷하게 나왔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똑같이 100명 중에 10명이 사기를 당한 게 아니라 시중은행은 1000명 중 10명, 상호금융은 100명 중 10명이 당했다는 뜻입니다. 비율로 따지면 훨씬 더 위험하다는 거죠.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큰 은행들은 보이스피싱을 막기 위해 엄청난 돈을 투자합니다. 예를 들어서 국민은행은 위험한 거래를 미리 알아내는 특별한 시스템을 만들었고요. 신한은행은 전국 600개가 넘는 지점에 보이스피싱 전담 창구를 만들었습니다. 우리은행도 이 문제만 전문적으로 다루는 부서를 새로 만든다고 합니다. 하지만 농협이나 새마을금고 같은 곳은 대부분 시골이나 작은 동네에 있고 이용하시는 분들도 연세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이런 시스템에 투자할 여력이 부족합니다. 사기꾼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가장 약한 고리를 집중적으로 노리는 거죠. 마치 도둑이 튼튼한 대문보다 약한 담을 넘듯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확인하셔야 할 첫 번째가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 올라온 금융사기 연루계좌 공지입니다.
이미 사기에 사용된 것으로 적발된 계좌번호가 전부 공개되어 있습니다. 만약 본인 계좌가 여기에 있다면 거래가 정지되거나 피해자 보상 절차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또 누군가에게 돈을 보내려고 하는데 그 계좌가 여기 올라와 있다면 절대로 송금하시면 안 됩니다. 그 순간 여러분도 피해에 연루될 수 있습니다. 자녀분이나 손주분께 부탁해서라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곧 시행될 무과실 배상 제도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보이스피싱을 당했을 때 피해를 본 분이 은행의 잘못을 증명해야만 돈을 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은행이 이렇게 잘못했습니다라고 증거를 대야 했던 거죠. 그런데 앞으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은행의 잘못 여부와 관계없이 일단 은행이 먼저 피해 금액을 배상하는 제도로 바뀝니다. 피해자 입장에서는 훨씬 빠르고 쉽게 보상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신한은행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20대 청년 김민준 씨의 계좌에서 갑자기 2,600만 원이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은행의 이상거래 탐지 시스템이 바로 이를 감지했고 직원이 즉시 계좌를 정지시키고 김민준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김민준 씨는 전화를 받긴 했지만 이상한 대답만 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는 보이스피싱 조직에게 속아서 모텔에 갇혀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은행 직원이 여러 번 설득한 끝에 겨우 은행으로 오게 했고 전담창구 직원이 바로 경찰에 신고해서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어머, 그 젊은 사람도 당하는데 우리 같은 노인은 어떡해요? 맞습니다. 그래서 더욱 은행의 역할이 중요한 겁니다. 올해 상반기에만 보이스피싱 피해가 1만 2천 건이 넘었고 피해액만 6,400억 원이 넘었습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6,400억 원입니다. 그런데 5대 시중은행이 막아낸 금액도 2,600억 원에 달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은행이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피해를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정부는 은행에 더 많은 책임을 주면 효과가 더 클 거라고 판단한 겁니다. 외국에서는 이미 이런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돈을 보낸 은행과 받은 은행이 피해 금액을 반반씩 나눠서 부담합니다. 싱가포르는 은행과 통신사가 예방 의무를 다했는지 따져서 책임을 분담합니다. 우리 정부도 이런 선진 사례를 참고해서 제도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시청자 여러분께 부탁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좋은 정보를 찾아서 쉽게 전해드리려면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 제도에 대해서 은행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다 피해자라고만 볼 수 있나요? 일부러 짜고 치는 신종 사기도 생길 수 있지 않나요? 은행이 무조건 배상하게 되면 피해자인 척하는 사람과 사기꾼이 짜고 돈을 빼내는 식으로 악용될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또 통신사나 인터넷 플랫폼도 책임이 있는데 왜 은행만 배상하냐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일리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무조건 은행이 다 물어주는 게 아닙니다. 고의로 그랬거나 정말 심각한 과실이 있는 경우는 제외됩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 여기에 내 통장 번호 알려주면 500만 원 줄게라는 걸 알면서도 통장을 넘겨준 경우는 보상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법안은 연말 안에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 개정안으로 추진될 예정이고 구체적인 내용은 국회에서 논의해서 확정됩니다. 아버님, 어머님들께서 꼭 기억하셔야 할 건 두 가지입니다. 첫째, 지금 당장 확인하셔야 할 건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 올라온 금융사기 계좌 공지입니다. 자녀분께 부탁해서라도 내 계좌가 안전한지 꼭 확인해 보세요. 둘째, 앞으로 나올 무과실 배상제도 관련 공지도 반드시 챙기셔야 합니다. 이 제도가 시행되면 혹시라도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하셨을 때 보상받기가 훨씬 쉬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안 당해. 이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요즘 사기꾼들은 정말 교묘합니다. 자녀 목소리를 흉내내거나 검사나 경찰, 금융감독원 직원을 사칭합니다. 엄마, 나 급하게 돈 좀 보내줘라는 전화를 받으면 깜짝 놀라서 바로 보내시잖아요. 그게 바로 사기꾼들이 노리는 겁니다. 전화를 받았을 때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끊으세요. 그리고 직접 은행 지점을 찾아가시거나 자녀분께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셔야 합니다. 귀찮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평생 모으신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일입니다. 귀찮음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친구분들, 이웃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분이라도 더 이 정보를 알게 되면 그만큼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댓글도 기다리겠습니다.
은행이 더 책임져야 한다, 아니다, 악용될 수 있다, 어떤 의견이든 편하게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정보알림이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소중한 재산 안전하게 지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